여러분은 혹시 우리나라 역사의 위인들 가운데 누구를 가장 존경하십니까? 2024년 한국 갤럽 조사에 의하면 한국인이 가장 존경하는 역사 인물로 이순신 장군이 뽑혔습니다. 왜 많은 사람들이 이순신 장군을 좋아하고 존경할까요? 아마도 절체절명의 국가 위기 속에서 그가 보여주었던 그 헌신과 리더십 때문일 것입니다. 지난달 25일 이곳 중구청에서 이순신 축제가 있었습니다. 혹시 다녀오신 분 계신가요? 네, 다음에는 꼭, 내년에는 꼭 참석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최근에 알게 되었는데 이순신 장군의 생가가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중구 인현동이라고 합니다. 사실 저 역시 교회 일정 때문에 참석하지는 못했지만은 대신에 제가 자주 가는 도서관에 가보니까 이순신 코너가 따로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이순신 장군의 일기인 난중일기를 제가 한번 빌려서 읽어보았어요. 여기서 우리가 잘 아는 감동적인 구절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1597년 9월 15일 명량해전을 앞둔 절박한 심정의 일기 내용입니다. 15일 조수를 타고 여러 장수들을 거느리고 우수영 앞바다로 진을 옮겼다. 벽파정 뒤에 명량이 있는데 수가 적은 수군으로서 명량을 등지고 진을 칠 수 없었기 때문이다. 여러 장수들을 불러 모아 약속하되 병법에 이르기를 반드시 죽고자 하면 살고 반드시 살려고 하면 죽는다고 하였고, 또 한 사람이 길목을 지키면 1000명도 두렵게 할 수 있다고 했는데 이는 오늘의 우리를 두고 이른 말이다. 적군은 133척, 아군은 고작 12척의 배만 남아 있었습니다. 누가 봐도 정해진 그 운명의 패배처럼 보였지만 모두가 불가능을 말하는 그때에 이순신 장군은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정해진 운명을 피해 도망치기보다는 오히려 자신이 감당해야 할 사명으로 그 길을 걸어갔습니다. 이순신 장군이 죽음을 각오하고 그 사명의 길을 걸어갔던 것처럼 오늘 본문 속의 사도 바울 역시 운명처럼 다가오는 그 고난 앞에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믿고 그리고 담대히 걸어갔습니다. 바울이 걸어갔고 또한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걸어가야 할 믿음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면은 바울이 세 차례의 전도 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오순절 안에 도착하기 위해서 발걸음을 서두르고 있는데 오늘 본문 1절 이하의 말씀을 보게 되면 바울이 고스, 로도, 바다라, 두로, 돌레마이, 가이사랴를 거쳐가는 그 자세한 여정이 나옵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 만나는 그 모든 사람들이 한결같이 바울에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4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은 제자들을 찾아 거기서 이레를 머물더니 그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더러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 하더라. 두로에서 만난 제자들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가지 말라고 만류하고 있습니다. 단지 여행길이 힘들어 보여서 걱정하는 그런 인간적인 걱정이 아니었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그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이를 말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야기는 이어지는 가이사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8절과 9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튿날 떠나 가이사랴에 이르러 일곱 집사 중 하나인 전도자 빌립의 집에 들어가서 머무르느니라. 그에게 딸 넷이 있으니 처녀로 예언하는 자라. 빌립 집사에게는 예언의 은사를 가지고 있는 4명의 딸이 있었습니다. 이 딸들이 바울에게 무엇을 예언했을까요? 성경은 그 구체적인 내용을 말하고 있지 않지만 곧이어 등장하는 또 다른 예언자를 통하여 우린 그 내용을 충분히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10절과 11절 말씀입니다. 여러 날 머물러 있더니 아가보라 하는 한 선지자가 유대로부터 내려와 우리에게 와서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거늘. 아가보라고 하는 유명한 선지자가 찾아왔습니다. 그는 사도행전 11장에서 큰 흉년을 정확히 예언했던 소문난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의 손발을 묶는 그런 퍼포먼스를 보여주면서 무슨 내용을 전합니까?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결박당하고 환난당하고 결국 이방인에게 넘겨질 것이란 고난에 대한 예언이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두로의 제자들도 빌립의 네 딸도 아가보 선지자까지 모두가 하나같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의 고난을 예고합니다. 이쯤 되면 이 고난은 결코 피할 수 없는 두려운 운명처럼 보입니다.
주변 사람들이 울며 왜 이를 만류하겠습니까? 바울에게 정해진 이 불행한 운명을 피해가기를, 벗어나기를 간절히 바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미리 알려주신 것은 바울이여, 예루살렘으로 가지 마십시오. 다른 길이 있을 겁니다. 그렇게 외쳤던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만약 그 자리에 있었다면 어떻게 반응했겠습니까? 내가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하던 그 계획이 잘못된 것인가? 하나님의 뜻이 아닌가 보다. 이렇게까지 많은 사람이 성령의 감동으로 이야기하는데 이 고난을 피해야 되겠다. 예루살렘으로 향하던 길을 아마 포기했을 것입니다. 근데 정작 바울은 그렇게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13절 말씀 한번 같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하니. 놀라운 일이죠. 바울은 사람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전한 그 모든 예언과 말을 듣고도 나는 이 고난을 피해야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나는 이 고난을 각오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왜 이런 차이가 생길까요? 제자들은 이 성령의 감동으로 주어진 이 예언을 그들이 피해야 할 운명처럼 생각했지만 바울은 그 예언을 자신이 감당해야 할 그 사명의 일부로, 사명의 한 과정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이 과연 이 고난을 몰랐을까요? 천만에요. 사도 바울이 빌립의 내 딸이나 아가보나 다른 사람들에 비해 부족한 사람입니까? 그가 성령의 은사가 없는 사람입니까? 아니죠. 그 고난의 길을 바울 또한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사실 두로와 가이사랴에 오기 전 밀레도에서 에베소 장로들에게 했던 그 고별 설교를 보면 이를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앞에 있는 사도행전 20장에 22절에서 24절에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다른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예언하였지만 사도 바울 또한 성령에 매여 지금 이 길을 걸어가고 있다고 말합니다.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각 성에서 만난 제자들이 나의 환난과 고난과 이 모든 것들을 예고하고 있지만, 나도 다 알고 있지만 나의 달려갈 길, 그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을 감당하려 하면은 나는 조금도 멈추지 않겠다라고 그는 선언하고 있습니다. 사명이란 무엇입니까? 사명이라 함은 맡겨진 임무라는 뜻입니다. 거기는 무엇이 전제되어 있습니까? 그 명령을 내리신 분, 사도 바울을 보내신 분이 전제되어 있습니다. 운명이라 함은 내가 원하지 않아도 겪게 되는 일이지만, 사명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이루기 위해 내가 기꺼이 선택하는 길입니다. 물론 바울이라고 해서 예루살렘에 가고 싶겠습니까? 다들 하나같이 자기에게 이 모든 일을 전하는데 가고 싶겠습니까? 하지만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나를 보내신 이의 그 뜻을 이루기 위하여 그 길을 가겠다고 말합니다. 비록 결방을 당할지라도 혹 죽임을 당할지라도 그것은 내가 피하고 도망쳐야 할 운명이 아니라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한 사명의 과정임을 그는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나의 목적이 아닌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열심으로 그 길을 걸어가겠다라고 다시 한번 다짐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예언의 은사를 오해하는 것을 가끔 보게 됩니다. 마치 성령의 은사를 마치 무당이 점치는 것처럼 이해합니다. 동쪽으로 가면 위험하니 피하라. 8월에는 물을 조심해라. 이런 점괘를 따라가는 사람들의 그 마음 중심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어떤 권위에 대한 믿음과 순종이 아닙니다. 오로지 나의 안위가 중요할 뿐입니다. 나의 안위를 위해서 그 점괘를 따라 무언가를 하고 있는 것이죠. 나 인생의 목적이 나 자신이라면 그것이 마땅한 반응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과 전혀 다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그 성령의 예언을 마치 무당처럼 점치는 것처럼 취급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모르는 것이죠. 우리는 나의 목적과 나의 안위가 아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당장 내 앞에 닥칠 그 운명을 피하기보다 거기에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의도를 발견하는 것이 그 무엇보다 중요한 우선순위입니다.
여러 제자들이 바울을 막아설 때에, 울면서 그를 만류할 때에 바울이 무엇이라 말합니까? 본문 13절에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왜 내 마음을 힘들게 하느냐? 왜 내 진심을 몰라주느냐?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의 뜻이 아닌 사람의 생각으로 그 예언과 상황을 해석하려고 하지만, 나를 걱정해주는 그 마음은 너무나 고맙지만 그러나 그것은 틀렸다라고 단호하게 말하는 것입니다. 물론 바울이라고 왜 두렵지 않겠어요? 수많은 사람이 자신의 고난을 이야기하는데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데 있어서 얼마나 많은 용기가 필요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함께 예언을 들은 그 동역자들이 그 예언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진짜 뜻을 헤아리지 못하고 바울에게 용기를 주기보다는 아가보 선지자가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빌립의 네 딸들이 이렇게 예언하지 않았습니까? 눈앞의 상황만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이 바울을 오히려 힘들게 했습니다. 인간적인 염려가 바울의 마음을 더 슬프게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왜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명을 생각하지 않습니까? 바울은 되묻고 있습니다. 제 이야기를 하나 드리게 되면은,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제가 20살 때 제가 섬기는 교회 예언의 은사로 유명한 한 목사님이 부흥의 강사로 오셨습니다. 집회가 끝나고 이제 한 명 한 명 기도를 해주시는데 제 차례가 되니까는 목사님이 기도하시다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형제여, 자네 군대 안 가. 뜬금없이요. 네. 저 한마디도 안 했는데 갑자기 막 기도해 주더니 형제여, 군대 안 가. 걱정하지 마. 입대를 딱 한 달 남긴 시점이었습니다. 저 입영 통지서 받았는데요. 저 다음 달에 입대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걱정하지 마. 형제여, 군대 안 가라고 선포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 한 달 동안 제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당연히 가고 싶지 않죠. 그래서 제가 좀 허리가 조금 아픈 것처럼 느껴져서 혹시 면제받을 정도인가 싶어서 바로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엑스레이를 찍었어요. 결과는 이상 없음. 네, 아주 튼튼함. 네.
입대를 한 일주일 남겨놓고는 이런 생각까지 들더라고요. 아, 저 차도에 내가 지금 뛰어들면은 혹시 군대 안 갈 정도로만 다치게 하지 않으실까? 면제만 딱 받고 딱 회복하지 않을까? 어이없는 생각이죠. 근데 그런 생각이 제 마음에 가득 찰 정도로 그 예언이 제 삶을 뒤흔들었습니다. 결과는 예정대로 입대를 했어요. 아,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지. 그냥 가만히 놔뒀으면 알아서 잘 입대했을 텐데 왜 제 마음을 흔드셔가지고 한 달 동안 그토록 힘들게 하셨는지. 그 사건은 예언의 은사를 운명처럼 생각했던, 점처럼 어리석게 이해했던 저에게 너무나 큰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제 인생에 있어서 굉장히 큰 충격 중 하나였기 때문에 제가 군대 입대하고 나서 틈날 때마다 성경을 읽으면서 이게 무슨 상황이지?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날지를 다시금 찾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깨닫게 된 것이 있습니다. 신앙은 겉으로 들려오는 어떤 신비한 말이나 혹은 내가 듣고 싶은 말에 휘둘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것이 진짜 무엇인지 그것을 깨닫고 무엇보다 그분과 인격적으로 교제하는 것이 신앙의 참 본질임을 말씀 속에서 다시 확인하기 시작했습니다. 성경의 수많은 예언은 그 말 자체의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예언 속에 담겨 있는 하나님의 진짜 의도, 그 숨겨진 뜻이 무엇인지를 발견하는 것에 있습니다. 제가 군대에서 성경을 읽기 시작하면서 찾게 된 내용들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는 요나 선지자의 이야기를 읽게 되었습니다. 요나가 니느웨를 향한 멸망을 선포했을 때 하나님의 진짜 뜻은 니느웨의 멸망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회개하고 돌이킴으로 멸망에 이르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진짜 뜻임을 발견하게 하셨습니다. 북이스라엘 아합왕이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았을 때 엘리야가 찾아가서 아합왕의 죽음을 예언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진짜 목적은 아합을 죽이는 데 있지 않았어요. 아합이 그 예언의 말씀을 듣고 죄를 뒤집어 쓰고 하나님 앞에 회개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징벌을 연기시켜 주십니다. 회개가 하나님의 진짜 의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병에 걸려 죽게 되었을 때에 이사야 선지자가 찾아가 그의 죽음을 예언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히스기야를 죽이는 것입니까? 아니요. 그가 그 죽음의 운명 앞에서 다시금 겸허히 하나님을 바라고 기도하는 것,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진짜 선하신 뜻이었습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죠. 바울의 고난을 예언하신 하나님의 뜻은 바울이 그 고난을 피해 도망치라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너에게 분명히 이런 고난이 있을 것이다. 하지만 이것은 너의 불행한 운명이 아니라 네가 감당해야 할 사명의 일부이다. 마음을 굳세게 해라. 나는 너를 예루살렘을 거쳐 로마까지 인도할 것이다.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진짜 뜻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에게도 예루살렘 같은 피하고 싶은 운명의 일들이 남아있을 것입니다. 이 길로 가면 손해를 보게 될 것이고, 저 길로 가게 되면 관계가 깨질 것이고, 나에게 맡겨진 이 헌신이 부담스럽다고 여겨지는 그런 걱정들이 우리에게 있을 것입니다. 마치 아가보의 예언처럼 우리를 두렵게 하는 목소리가 우리 주변에서 끊임없이 울려 퍼집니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우리를 사랑하지 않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를 진심으로 걱정하고 염려하며 그 전하는 말들 속에서 오히려 용기를 잃어버리고 그 길에서 떠나야 하는가 고민할지도 모릅니다. 어느덧 우리 자신도 안전한 길로, 넓은 길로, 쉬운 길로 가는 것이 마땅한 것처럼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바울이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운명을 따르고 있습니까? 아니면 사명을 살고 있습니까? 사명이라 말해서 꼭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가정에서 때론 나에게 상처 준 그 가족을 주 예수의 이름으로 보듬어 안는 것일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 아무도 보지 않을지라도 주 예수의 이름으로 정직하게 행하는 것이 여러분의 사명일 수 있습니다. 이웃의 아픔을 외면하지 아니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기꺼이 따스한 손을 내미는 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또 다른 사명일 수 있습니다.
바울을 만류했던 제자들의 마음은 진심 어린 사랑이었지만 결국 하나님의 뜻을 모르는 사랑은 바울의 사명을, 그 마음을 꺾이게 할 뿐이었습니다. 이제 다시금 우리 자신에게 겸손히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가 해야 하는 일들이 무엇인가? 내게 맡기신 사명이 무엇인가? 나는 나 자신의 안위를 위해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그 사명의 길을 선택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운명에 이끌려 사는 인생은 고난을 피할 수는 있어도 거기에 참된 기쁨이 없습니다. 하지만 사명을 따라 사는 인생은 비록 고난이 있을지라도 하늘에 커다란 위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바울이 내가 죽을 것도 각오하노라 담대히 말할 수 있었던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나의 생명보다 주님을 더욱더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제 이야기. 네, 1부 때보다는 좀 잘 참았는데요. 이게 좀 아시겠지만 네, 죄송합니다. 아유, 제가 호주에 가족을 남겨두고 한국에 오기까지가 참 쉽지 않았습니다. 정말 많은 고민과 어려움들이 있었어요. 사실 시간이 지날수록 익숙해지는 것이 아니라 저에게는 참 커다란 어려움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를 결정할 수 있었던 것은 제가 가족을 덜 사랑했기 때문이 아니죠. 제 딸들을 덜 사랑했기 때문에 제가 한국으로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반대로 제 생명보다 더 딸들을 사랑한다고 생각하지만 제가 아버지로서 딸들에게 남겨질 수 있는 최고의 유산이 있다면 제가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그분이 내게 맡기신 일들을 묵묵히 걸어가는 것이, 그런 아버지의 뒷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가장 좋은 유산이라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국으로 오는 것을 결정하고 난 이후에도 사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만류와 이야기를 들었는지 모릅니다. 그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왜 마음이 흔들리지 아니하겠고 왜 염려가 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그 모든 일의 선택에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있었음을 저는 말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나눔의 교회 목사로서 여러분에게 당부하고 싶고 전하고 싶은 것이 한 가지 있다면, 여러분 또한 주님을 사랑하신다면, 아니 사랑하시기에 이 예배의 자리에 나왔을 것이고, 그 예배로 모든 것을 대신하겠다고 여기지 마시고 여러분에게 맡기신 그 사명의 길을 담담하게 걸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크신 주님의 사랑을 따라 내게 주신 사명을 붙잡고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저에게만 해당되는 이야기가 아닐 것입니다. 존경하는 곽청화 원로 목사님을 비롯해서 이미 우리 앞에는 은퇴하신 장로님, 집사님, 권사님, 그분들이 믿음의 길을 어떻게 걸어오셨는지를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웠던 순간들이 왜 없겠습니까? 포기하고 싶은 순간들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때로는 내 가족보다, 내 물질보다, 내 자존심보다 모든 것을 젖혀두고 주님 향한 사랑으로 묵묵히 그 사명을 감당했던 믿음의 선진들이 있었기에 오늘 나눔의 교회가 있고 또 오늘 저와 여러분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피하고 싶은 그 고난의 운명을 여러분 하나님의 사명으로 바꾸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피하고 싶은 그 예루살렘의 길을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 때문에 다시 한번 걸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억지로 가라는 것이 아니라, 힘들게 가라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향한 뜨거운 사랑으로 그 길을 걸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정해진 운명에 순응하거나 도망치지 마시고 그 사명의 길의 끝에서 저와 여러분을 반갑게 맞이해 주실 그 주님을 바라보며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